한다. 우리 교수들은 이사회 총장을 면직시킬 것을 요구하고 결의한다.
조선대 교수평의회가 강동완 총장에 대한 면직을 이사회에 요구하기로 결의했습니다. 역량 강화대학으로 선정된 데 대해 책임을 지고 즉각 물러나라는 겁니다. 교수평의회는 또 대학자치운영협의회도 탈퇴하기로 했습니다. 노조위원회와 총학생회, 총동창회 등 모두 네 개 단위로 구성된 삼십 년 역사의 대자협 탈퇴를 결정한 겁니다.
대학자치운영협의회를 탈퇴하고 대학평의회로 그 기능을 일원화한다. 이 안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갑작스런 안건 상정에 우려의 목소리도 이어졌지만 찬성 아흔일곱 명, 반대 여섯 명으로 가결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급하게 안건으로 올려서 이거를 지금 가부를 결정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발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조선대 직원 노조위원회도 민립대학의 역사를 부정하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민주적으로 대학을 운영하고자 한 삼십여 년 이제 지켜온 정신이고 삼십 년 동안 많은 그 부분이 대학 운영에 있어서 역할을 해왔었습니다. 그 정신에 대한 훼손이, 훼손이니까 많은 부분에서 유감스러운 것은 사실입니다.
대학평가 후폭풍에 휩싸인 조선대학교의 내홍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지종익입니다.